저 진짜 죄송한데 가족들끼리 이거 하는데 한- 이거 한 번만 뽑아주시면 안 돼요, 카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빠 거 뽑았어. <laughs> 아빠 거임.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냐?
해성식당 구십오 년도 신문이 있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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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첩 회무침인가 보지? 비빔밥. 그러니까 내가 딱 시원하게 생겼다.
아, 나 안 웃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언니 언니 말할 때부터 콧구멍 벌렁거렸어.
아니, 난 웃어야 되는데 웃기지가 않아.
제일 많이 넣죠?
이따 드셔봐요.
네.
짱이에요.
나 누구 먹을 건데?
음, 이거 맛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 개 큰 욕조가 있습니다. 오, 완전 산골짜기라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밑에 놨어, 어머니. 응.
우리 이제 뭐해?
계곡 가야지.
계곡? 계곡은 원래 차가워. 내가 한번 try 해볼게. <gasps> 와, 너무 차가운데? 미쳤는데 이거?
그래가지고 힘 없어.
응. <laughs> 아빠 귀엽다.
아니, 밑에 물고기 진짜 많다?
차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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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깊어. 쟤 어떡하지? 쟤 진짜 어떡하지? 저 의자 가져가자고. 도전! 도전!
얘들아, 우리 짠하자.
그래 그래.
잠깐 잠깐 잠깐만.
만두 몇 개 태웠어 내가.
잘했네. 짜라라.
아, 근데 진짜 라면 먹어. 물놀이고 라면.
와, 비비 진짜 많이 온다. 짱 많이 온다. 라면 너무 오랜만이라서 막 눈물이 막 눈앞에 가린대.
아니, 이 우리 막내 조카, 막내 동생 이하는 언니 양아들 마흔여섯이라고.
이거 먹은 다음에 자유 시간이야?
한숨 때리기.
아니, 노자유. 자유. 여기서
노자유?
자유 없대.
노자유?
아, 여기는 산이 이렇게 해서 이게 보이니까.
발톱 관리 좀 해줘.
네일 아트 해줘.
뿌리는 거 어딨어? 소금. 응. 어딨냐? 갈비살 아니라. 업진살을 여기서 구운 살?
응. 아니, 천천히 먹자.
열한 시까지 먹으면 되네.
이거 하는 거 위주로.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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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어도 돼?
아니, 아니.
알았어.
옆에 붙어있는 게 새우살 아니야?
아, 정신.
산 건데. 산 거야?
음.
응.
어제 산 거야?
어, 와사비 정도.
그랬더라고. 아까 이걸 보니까. 이거는 그냥 밥에 놓기만 했는데, 그 초밥 저기 하고, 와사비하고.
이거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바로 올려버린 된장찌개.
그래, 그래.
업진살 초밥. 음.
와, 오늘 송이 겁나 많이 먹는다, 진짜.
응.
음. 어, 이 노래 내 노래 같은데.
다, 그, 다 맞춰서 노래 준비했어요, 내 아빠가.
박수, 얘들아.
<laughs>
딱!
아유, 내 사랑죠.
엄마 알아본 거니까 엄마한테 막살만 해주자. 박수야.
박수 두 번. 하나, 하나, 둘, 셋.
음, 잘하네.
아, 네가 뭔데 지휘자를 해.
그러면서 잘 따라.
아이고,
아, 얘는 항상 이렇게 약간 덜.
맛은 있는데 투게더가 강해.
어때, 엄마?
괜찮은데?
아, 맛있어. 계속 뿌려.
<laughs> 아빠. 아빠 너무
엄마 말 걸지 말아줘.
아, 조용히 해.
치읓, 치읓, 치읓.
나 치약! 책상!
칫솔! 칫솔, 칫솔, 칫솔.
채소!
아, 채소.
칫솔 했어, 칫솔.
알았어. <laughs> 내가 꼴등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다고.
아.
와.
근데 뭐 춥다.
일 킬로그램. 일단은 원통함이 뭔데요?
왜냐면은 이게 높아, 여기가.
맞아, 이거 지리 시간에 배웠어. 와, 시원하다 못해 춥다.
야, 사진 찍자.
전빵 사장님 계셔. <laughs> 엄마 막 뿌린다.
찍어볼게요. 재밌게 그냥 마주보듯이 한번 살짝만 마주보듯이 가운데 양말을 한번 벗어볼까요? 맨발로 한번 볼까? 이렇게
이상해.
어, 엄마 별로다. 이거 엑셀?
왜?
아니, 자연스러워.
괜찮아. 선이야 이쁜데 왜?
이거 하나.
나 봐봐. 나 봐봐. 나 내 이빨 봐봐. 아니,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거 누가 가질래?
그래, 엄마 아빠 중에 가져.
엄마, 엄마, 엄마 가져.
엄마가 가져. 어.
이거 가질 사람.
선선히 해.
이거 내가 가질게.
아. 이것도 괜찮은데?
음, 그래, 아빠.
크게 잘 나왔어.
가질게. 이거 누가 봐도 아빠 거다.
난 이거. 이거 두 개.
오늘의 점심. 바로 건너편에 이런 성산이 있어요. 가까이 가면 계곡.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엄마 들어가.
들어가야 돼?
엄마 저기.
우와, 이게 뭐예요? 신기하다.
와, 얘가 뭐야?
먹어.
음. 막걸리 있냐고 물어봐.
하나, 하나면 돼.
저희, 저희 물이랑 공깃밥 두 개 주세요. 막걸리 왜 얘기 안 해?
엄마 뭐라, 뭐, 뭐, 아빠, 뭐, 이거. 엄마는 뭐라.
맛있다.
어디 갈래?
어. 살짝 세계닭 그거 같다. 아, 좀 나이가 있어.
녹차 차가운 거 하나랑요.
차가운 거야?
그리고 말차 라떼 하나랑 말차 빙수 하나랑.
네.
오, 라떼 맛있겠다.
와우.
차는 리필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완전히 끝까지 내리래. 지금 이 진짜 잎이야? 이거 이거 아무 맛도 안 날 텐데.
괜찮은데 느낌이.
음. 먹어볼래?
저긴 비가 오고 있어. 지금 우리한테 오고 있어. 저게 막 와다다 떨어지면 어떡해.
네, 거기 약속 때문에.
아니면은
어머머머머머머.
아, 이게 열 시 이거.
아니 어떻게 하려고? 그 뭐야 저거 저거 이거 하는데?
다음!
아,
다음 주세요, 다음. 이걸로? 이거를?
얼려서.
그래놨다.
진짜 한 솥이다, 한 솥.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수가 있지?
근데 먹을 거 보니까 또 배가 고파지는 것 같다. <laughs> 이야.
오이냉국.
아 뜨거, 아 뜨거.
언니 어디 고장났어?
응, 이 정도 간이어야 돼. 그러면 안 돼. 너무 짜.
맛있다.
짜면 지린다.
선생이 지리는 게 뭐야? 지린다. <laughs> 지쳤다.
어, 됐다.
어제부터 만든 거. 오, 맵다.
내가 깊숙한 곳에.
닭발도 그렇고 맛있다. 다. 아유, 아주 죽여줘.
맛있대.
음.
닭발도 그렇고 맛있대.
왜 그림 그릴 때 그리 하잖아. 그거랑 비슷해. 괜찮아,
끝장.
이거 바로 되는 거야?
자기가 충성을 돌려오는데 그걸 모른다. 근데 고기가 어디다 놓지?
여기. 제로 맥주 누가 먼저 먹을 거야? 나, 나.
음,
그나마 이거 안 해주면 굴질 거요.
일단 오줌 때까지 있을 거잖아.
아, 근데 이 정도로 하자.
걱정마.
너무 어때?
맛있다.
고기가 들어가네. 잘 들어가는데? 그랬어. 주는 게 낫지. 고기 너무 과해.
얘들아, 짠하자. 짠. 괜찮다.
난 언제 밥 먹어?
됐어.
자, 물을 맞대고 생각해보자.
자, 첫 번째 레슨. <laughs> 그니까 그거 하려 했는데. 일곱 시 반에 이 문을 터치를 못한 사람이 <laughs>
진짜 피곤하게 산다.
커피 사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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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럼 좀 세게 가자. 아침 사기.
그래, 아침.
아침 안 돼. 아침, 얼만데.
아침 그러니까 일 인당 이만 원이야.
별로 안 돼. 육만 원.
일 인당 이만 원.
아침. <laughs> 엄마 내일 일곱 시 반이야.
삼십 분. 삼십 분이세요. 아빠 터치 안 했어. 아빠!
하여튼 반찬이 좀 귀한 것들이 많으니까 소화도 잘 되보니까 많이 되고, 예. 비벼 드시려면 양푼이 드립니다 혹시.
네. <gasps> 뭐야?
송이, 송이.
송이.
송이든 능이든.
이름이 제목이 뭐예요?
제목? 능성어.
물고기래. 물고기야 이거?
어, 물고기를 말려가지고.
또, 또, 또 지져.
거임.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빨리 해, 둘이. 둘이 잘 통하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늘 좀
너 느렸어.
근데 어쩔 수 없었어. 근데 어쩔 수 없어.
너 맨날 느리게 내.
오늘 왜 느리게 내?
그게 아니라 나 한 번 기다리고 했는데, 근데 그래도 어차피 그거 낼 거였어.
오늘 왜 이렇게 나갔어?